안녕하세요. 유학읽어주는남자 드림진 코리아 야원영입니다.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네요. 그죠? 잘 시작하시길 바래요. 저는 지난주에 개인적인 일 때문에 좀 바빠서 영상 제작하지 못했었는데요. 그 사이에 몰타에 있는 학생들 이야기 피드백 받은 거 좀 전해드릴까 해요. 첫 번째는 기숙사 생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한국에서는 부모님과 같이 지내거나 본인이 스스로 독립적인 공간에서 혼자만의 생활을 했다면 이제 몰타에서 어학연수를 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학교 기숙사에서 머무시게 되거나 외부 숙소에 머무신다 하더라도 독립적인 공간이 아닌 함께 생활하시는 공간에서 지내시게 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불편한 사항들이 좀 생기는 것 같습니다. 뭐 파티를 늦게까지 하는 것 때문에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는 케이스도 있었고요. 또 청소를 안 해가지고 그 지저분하다고 지적받는 경우도 생겼고요. 또 다른 분들이 설거지를 안 해가지고 한국 사람은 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제가 언급한 바가 있지만 한국 사람들은 깨끗하게 정말 설거지를 하면 뽀드독 뽀드독 소리가 날 만큼 잘 하는 편인데 외국 사람들은 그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문화적인 차이에서 생기는 좀 짜증. 그리고 kettle 같은 경우 이제 우리로 치면 이제 물 주전자 같은 거 있잖아요. 그 kettle인데 그 kettle 안에가 까맣게 될 때까지 사실은 사람들이 신경도 못 쓰고 내 물건이 아니다 보니까 그렇게 깨끗하게 사용을 못 하시는 경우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학생분이 사진을 찍어서 보내줬어요. 그리고 제가 학교 담당자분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kettle이나 이런 불편한 사항들이 좀 있다고 말씀드렸고, 또 담당자분께서 그쪽에 하우징을 담당하는 부서가 있으니까, 메인터넌스 부서가 있으니까 그쪽에다 자료 전달하고 또 회신 받아서 학생하고 전달해주는 그런 역할을 했는데 아무래도 한국의 기준으로 보면 굉장히 많이 지저분한 것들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아일랜드에 있을 때 kettle 같은 경우에 거기는 석회질에 의해서 물이 좀 지저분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kettle 이렇게 뚜껑 열어보면 거기 안에가 좀 이렇게 물 스테인이라고 하는데 그 자국 같은 게 남아 있거나 또는 심지어 어떤 개념 없는 사람들은 그 kettle 안에 티백을 넣어요. 그러니까 티 같은 경우는 우려 나오잖아요. 근데 그거를 그대로 kettle 안에다가 넣어버리다 보니까 정말 까맣게 이렇게 때가 묻은 것처럼 되는 경우들도 있어서 조금 곤혹스러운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케이스도 비슷해요. 그래서 학생한테 제가 말씀드리긴 제 경험상 식초랑 소다를 넣고 따뜻한 물로 이렇게 끓이면 그 물 자국들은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조언해드렸는데 그걸로 해결될 게 아니라고 합니다. 녹슬었다고 말씀하셔서 다시 담당자분한테 사진 캡처해서 보내드리고 한 번 더 요청을 해드렸어요. 이제 교환해달라고.
이제 기숙사 생활이라고 하는 게 그렇잖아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고 몰타에 가시는 분들이 계시면 너무 큰 기대치를 갖지 마시고요. 자꾸 눈을 낮춰야 돼요. 한국이 점점 점점 수준이 높아지고 있어가지고 외국에 나가면 한국의 수준을 맞춘다는 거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물론 비용을 많이 내고 그 high quality에 대한 어떤 서비스를 요구하면 가능하겠지만 일상적인 수준에서는 그 저희가 생각하는 그 수준까지 못 맞출 수 있으니까 조금 내려놓자 내려놓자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기숙사 생활에서도 이렇게 친구들끼리 같이 사는 사람들, housemate 또는 flatmate라고 말하죠. 그런 사람들 사이에서도 보이지 않는 갈등들. 그리고 되게 특이한 건 뭐냐면 유럽 사람들 중에서 아니면 남미 사람들 중에서 한국 사람을 자기 평생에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국 사람이 먹는 음식 또는 문화 아니면 이렇게 personality에 대한 부분들에 있어서 제대로 이해를 못할 때도 있고요. 심지어 저희가 하는 발음도 못 알아듣는 경우들도 있어요. 저희가 미국 발음을 조금 더 인식되어 있지만 유럽 사람들이 구사하는 언어에 대한 부분들의 발음이 좀 익숙하지 않거나 또는 다른 대륙에 있는 분들이 영어를 하시는 것들에 대해서 많이 노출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잘 못 알아듣는 것처럼 상대적으로도 그 사람들도 아시안들이 하는 영어를 들어본 적이 없는 경우에는 저희 말이 익숙하지 않아서 잘 모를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오해가 생길 수도 있겠지만 잘 해결하시고요. 또 많은 케이스는 아니지만 자기들은 무심코 흘렸던 말이나 무심코 바라봤던 시각이 서로 상호 간에 racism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종차별, 뭐 대놓고 인종차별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이런 것들은 우리 문화, 우리를 그러니까 respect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경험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상대방에게 불쾌감을 주는 경우도 생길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이 몰타에서 발생할 수 있다는 내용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몰타에 가셔서 생활하시는 것들에서 뭐 매일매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자주 어떠신지 여쭤보고 상황적인 것들을 업데이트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뭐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이슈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이제 몰타로 떠나시려고 하는 분들은 몰타 하면 마냥 좋은 날씨들만 계속 이렇게 홍보가 되고 있고 몰타에서의 행복한 일들만 유튜브에서 나오니까 아, 나도 거기 가면 그런 생활을 당연히 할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 아, 조금은 달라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에 따라서도 다르고요. 여러분들의 성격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학교와 여러분들이 만나는 사람들에 의해서도 그쪽 생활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고만 하셔야지 그것이 나에게 무조건 적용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 한번 전해봅니다.
학생들의 피드백 간단히 좀 정리해드리면서 제 생각도 한번 전해드려봤어요. 이번 한 주도 화이팅 하시고요. 몰타 어학원들이 거의 다 마감을 계속하고 있어서 8월 중순 이후에나 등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내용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유학 읽어주는 남자 드림진 코리아 양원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